별걸 다 물어보는군. 현세의 사람이 무턱대고 혼돈으로 왔다는 건 뭔가를 가지고 돌아가려는 것 말고 다른 이유가 뭐가 있겠나? 게다가 자네와 자네 손목에 차고 있는 그거. 그 아이는 계속 자네와 관계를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. 연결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서야 설명이 안 되지. 대장장이이자 오래전에 세상을 등진 무기 단조사라네. 딸 하나를 가진 아버지이기도 하고 그 아이로부터 비롯된 혼돈의 과거가 빚어낸 투영이기도 하지. 자네도 눈치챘겠지. 자네들이 월장석 금빛가지가 있는 곳에서 쉬면 기억과 관계를 진정한 존재로 변환시킬 수 있네. 윤호의 허상은 실체에 가까워지고 월장석 금빛가지도 더 잘 자라게 되지. 하지만 지금 자네를 계속 따라다니던 허상은 혼돈에 의해 다시 돌아갔어. 그건 완전한 윤호가 아니지만 이 금빛가지는 자네들이 걸어오면서 조금씩 모아온 것이야. 더 이상 이중문의 선택지는 없어. 허상을 남겨두고 그것을 가지고 돌아가거나 새로운 허상을 찾거나 이 황금가지만 있으면 충분할 걸세. 아니면 아직도 이걸로 활을 만들고 싶나? 하지만 어렵게 모은 건데 여기서 자르면 이전의 모든 연결이 수포로 돌아갈 수도 있네. 처음부터 몇 번이고 다시 시작해야 할 수도 있고 이번처럼 일이 잘 풀릴 거라는 보장도 없어. 그래도 괜찮겠나? 게다가 혼돈의 순환에 너무 오래 갇혀 있었으니 어쩌면 그 아이는 자신이 이런 의지로 싸웠다는 것을 잊어버렸을지도 몰라. 자네는 정말 기존의 모든 확실성을 버리고 단 하나의 가능성을 선택하겠다는 건가? <laughs> 자네가 빛의 안내를 따라 이 길로 한 걸음씩 걸어온 줄 알았는데 자네가 이곳까지 왔기 때문에 빛이 이곳까지 비친 걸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미처 하질 못했군. 가장 뛰어난 궁술은 과녁의 중심을 맞추는 것이 아니며 화살이 가리키는 곳이 곧 과녁의 중심이 되는 것이다. 이 이치를 내가 왜 잊었을까? 말했듯이 난 그저 무기를 만드는 사람일 뿐일세. 자네가 원하기만 하면 내가 자네들을 위해 이 활을 만들어 주겠네. 자, 시작하게.